어, 신규 상장인데, 자, 올리다가 십일선 터치 한번 하고, 어, 다시 한번 상한가를 뽑았어요. 자, 이 친구를 한번 봅시다. 자, 위에 지금 현재 저항이 없어요. 어, 다 뚫고 올려서 저항은 없는데, 자, 지금부터는, 어, 저항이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고요. 어, 내일쯤, <clears throat> 내일쯤 이일선 갖고 싸우는데 내일쯤 한 오십 퍼센트는 한번 더 들어 올릴 겁니다. 올리, 올리면은 오십 퍼센트는 최하 익절을 하시고, 어, 어, 그리고 나머지 이 오십 퍼센트는 이일선 갖고, 어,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고요. 자, 솔트웨이, 예. 자, 솔트웨이도 지금 오일선 타고 쭉 올린데 천 원에서 지금, 음, 천구십 원에서 이천백삼십 원, 약 구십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렸는데, 자, 이 친구도 내일 오십 퍼센트는 일단 익절을 하시고요. 오십 퍼센트는 익절하시고, 어, 나머지는, 어, 나머지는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일선 갖고 지금부터는, 어, 오일선 갖고 싸우지 마시고요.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이일선 갖고 싸운다. 아, 재영, 음, 솔루텍. 예, 재영솔루텍. 자, 이 친구는, 어, 이천이십 년, 어, 이후에 좀 올리다가 다시 빠졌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매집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재무제표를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어, 저도 지금 관심 종목으로인데 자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어, 저평가고요. 사백칠십사억짜리인데 적자가 삼 년, 음, 누적 적자 삼 년 적자를 지금 이어가고 있고요. 시총은 천팔백육십이억, 부채가 좀 많아요. 천이백육십사억, 약 이백 퍼센트가 좀 넘는데 유보율은 사십삼 퍼센트, 회사에 한 이백억 정도 있는데 원자재하고, 어, 이 친구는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지금부터는, 어, 어, 들고 가시되, 에, 일단은 내일, 내일 한번 익절을 한번 하고, 어, 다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익절을 하시고요. 어, 나머지, 예, 오십 퍼센트는 똑같이, 예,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웁니다. 자, 그렇게 알고 싸우시고요. 아, 코난 테크로, 어, 지금, 음, 일 차, 이 차 파동하고 삼 차 파동을 지금 일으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 저라면요. 저라면은 내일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내일 오십 퍼센트 익절 하시고요. 안 하신 분들은, 자, 이 자리에서 익절 안 하신 분들은, 음, 늦어도 내일, 예, 자, 손절가는 십일만 원, 어, 잡으시고요. 이 자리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내일, 예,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은 오십 퍼센트, 어, 익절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평선은 뭐 갖고 싸우냐? 이평선은 이일선 갖고 싸웁니다.
어, 이평선 이일선 갖고, 어, 이 자리를 한번 살짝 뚫고 죽을 수도 있어요. 어, 지금 들어 올리는 모습은, 어, 어, 털기 위해서 올리는 모습으로 좀 보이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얘도 저항이 없는데 꼭 명심하시고 싸우시고요. 자, 셀바스AI, 예, 오늘, 어, 내려왔다가 눌렀다가 다시 한번 쳤는데, 아, 이 친구도, 어, 지금 자리에서는, 어, 한번 여기서 익절을 한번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이일선 갖고 싸우라 그랬는데, 제 일선이 한번 깨졌다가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지-, 얘도 지금 털기 위해서 지금 한번 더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는 모습이 보이는데, 만약에 익절을 안 하신 분들은 나머지는 내일, 예, 나머지 내일이요. 손절가는 얼마? 아, 만 칠천오백 원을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어, 만 칠천오백 원을 손절, 손절가 잡-, 잡으시고 한 번 더 땅 치면은 엔드하고 나온다. 자, 한 번만 더 덜어 올려주면 엔드하고 나옵니다. 자, 클라리, 클라리스 오피, 이, 오피스죠. 어. 자, 이 친구도, 어, 이천이십 년, 음, 팔백오십 원짜리를 약 네 배 올렸죠. 네 배 올렸다가 지금 들어 올렸는데, 자, 이 모습은 얘는, 어, 매집을 하기 위해서 올리는 모습으로 좀 보여요. 자, 지금부터는, 어, 저라면은 여기서 오-, 일단 오십 퍼센트는 정리해요. 정리하고요. 나머지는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웁니다. 왜? 매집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세게는 못 갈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알고 싸우시고요. 어, 소프트센. 아, 자, 구백 원짜리를 삼천칠백 원, 네 배 올렸죠? 어, 구백삼십 원짜리를. 자, 그러면 얘도, 어, 지금 자리에서는 매집을 하기 위해서 올린다고 봐야 되겠죠? 자, 저라면은 여기서 오십 퍼센트는 익절하고요. 어, 소프트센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익절, 오십 퍼센트는 익절하시고요. 손절가는 이천이백 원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어, 툭 치고 올라온다. 아, 이천사백사십 원을 힘있게 뚫은다. 그러면 나머지 정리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자, 오늘 급등주들 여러분들 체크들 했으니까 여러분들 잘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고요.